네, 매주 목요일 아침 울려 퍼지는 이 반주가 참 좋습니다. 예, <laughs> 돌아와요 부산항의 반주인데. 자, 목요일 아침은요, 부산의 건축, 건축물 이야기를 담아보는 건축 부산을 말하다 시간을 마련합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에 부산 건축문화해설사회 김승회 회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부산건축문화해설사의 김승혜입니다.
예, 벌써 네 번째 시간인데요. 건축 부산을 말하다. 이 근대와 현대 건축물을 이렇게 번갈아 돌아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부산 기상관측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장소마다 그 숨은 이야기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어떤 얘기를 준비하셨나요?
네, 그동안 그 근대 건축물하고 현대 건축물을 번갈아 가면서 소개드렸는데요.
네.
오늘은 미래 건축물입니다.
그런가요?
예, 요즘 연말이 다가오니까 거리에 공연을 알리는 포스터가 많이 있던데 오늘 소개드릴 곳도 공연과 관련된 곳입니다.
예.
부산 오페라 하우스인데요. 아직 우리가 그 모습을 볼 수는 없지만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서 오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그렇죠. 예.
혹시 진행자님은 공연 보러 가시는 거 좋아하시나요?
아유, 저도 좋아하긴 하는데 뭐 요즘 유행하는 그 음악 영화도 한 편 못 보는 <laughs> 시간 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예, 예.
네, 흔히 그 프랑스 파리 하면 에펠탑이 생각나는 것처럼 호주 시드니 하면 오페라 하우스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시죠?
뭐 트렌드 랜드마크죠, 사실 호주에.
예, 예, 그렇죠.
예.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는 그 시드니를 세계 3대 미항으로 만든 1등 공신이기도 하고요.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정말 아름다운 건축물입니다.
네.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는 그 유명한 만큼 그 탄생 과정도 한편의 드라마입니다.
재밌는 얘기가 있는 모양인데 어떤 얘기를 담고 있나요?
예, 1955년 그 호주 정부는 시드니를 상징할 건축물 건설 계획을 세우는데요. 오페라 하우스 건축을 위해 국제 공모전을 열었습니다.
네.
그래서 세계 32개국에서 약 232점이 응모를 했는데요. 그중에 외른 우드손이라는 그 덴마크 건축가의 설계가 당선이 됐는데 처음엔 1차 심사도 통과를 하지 못했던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런가요?
네.
예.
선정될 만한 작품이 없자 그 심사위원들이 낙선된 작품들을 다시 검토를 했다고 하는데요.
예.
그렇게 해서 쓰레기통에 갔던 그 우드손의 작품이 빛을 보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일화가 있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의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가 탄생이 된 거.
네, 네, 맞습니다.
부산도 이제 오페라 하우스를 건설하겠다.
네.
예. 최근에 진행되고 있는 상황들이 있죠.
네, 네.
예.
네, 최근에 그 부산시가 중단됐던 그 북항 오페라하우스 공사를 다시 재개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네.
그동안 그 시민들의 찬반 의견도 팽팽했었고 또 건립 비용 문제 등 여러 가지 풀어야 할 숙제들이 해결된 것 같습니다.
예.
부산시는 오페라하우스를 대상이 제한된 오페라 공연장만이 아니라 시민 모두를 위한 그 복합 문화 공간으로 조성하고 명칭부터 그 시민 공모를 통해 바꾸겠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름으로 부산의 대표성을 가질지 기대가 됩니다.
네.
부산의 오페라하우스는 2022년 준공 예정인데요. 노르웨이 스노헤타 설계사무소하고 우리나라 그 일신설계 공동 작품이 당선됐습니다.
예.
주 공연장이 약 1,800석 규모의 그 auditorium과 360석 규모의 그 컨퍼런스 홀하고 190석 규모의 그 풀 사이즈 리허설실, 그 여러 그 부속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부산 오페라하우스는 센텀시티 영화의 전당과 함께 작게는 그 부산, 더 나아가 그 한국을 대표하는 건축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얼마 전에 영화의 전당을 한번 소개를 해주셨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부산 문화 발전의 역할을 좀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어떤 모습으로 탄생이 될까? 예, 기대가 큽니다.
네.
예.
그 당선된 작품을 살펴보면 그 지면이 자연스럽게 건물 지붕하고 연결이 돼서 접근을 그 편하게 하고 건물의 그 공간을 넓게 확보하게 돼 있습니다.
네. 예.
또한 그 지붕과 연결된 그 산책로에서 주변 경관을 이렇게 조망할 수 있게 했고요.
예.
야외 공연을 감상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부산의 그 산과 바다, 하늘을 연결시킨다는 그 상징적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그 오페라 하우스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네.
일반적으로 그 국민이 약 2만 달러가 되면 일반 시민들 문화생활에 변화가 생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소득은 2007년에 2만 달러를 돌파했는데요. 실제로 그 전후로 수많은 기획 전시나 공연들이 많이 활성화됐습니다.
예. 그 여가를 즐기는 여유가 소득에서 비롯된다는 것은 뭐 조사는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예.
아무래도 그 공연 예술을 즐기는 데는 그 시간적, 그 경제적 여유가 필요하다는 뜻으로 해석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 우리나라 오페라 공연은 세종문화회관하고 그 예술의 전당을 중심으로 많이 열리고 있는데 최근 개관한 그 아트센터 인천처럼 그 대규모 다목적 공연장이 그 전국에 많이 있습니다. 또 대구 오페라 극장은 우리나라 그 최초의 오페라 전용 극장으로 2003년에 개관도 했습니다.
그 오페라 전용 극장하고 일반 공연장하고 좀 차이가 나나요?
아, 네. 그 오페라 하우스는 연극, 무용, 그리고 그 음악 등을 공연할 수 있게 설계된 그 오페라 전용 공간입니다.
예.
오페라는 그 콘서트 홀과 유사한 그 음향 환경이 필요로 합니다. 또 그리고 오페라는 연극적인 면이 있어서 대사 전달이 잘 돼야 하기 때문에 오페라 하우스는 상대적으로 콘서트 홀보다 음향의 그 잔향이 적습니다.
그렇죠. 예.
장치적으로는 그 다목적 홀과도 비슷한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 오페라 하우스가 소득과 관련 뭐 공연 등이 소득과 관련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오페라 하우스는 대부분 그 선진국 또는 유럽 쪽에 치우친 경향이 많지 않았나요?
네네. 근데 그 아시아 지역에서 베트남과 몽골에도 1900년도 초반에 만들어진 오페라 하우스가 있습니다.
예. 어, 그래요?
예, 사이공 오페라 하우스는 그 베트남 호치민에 있는 그 프랑스 양식의 건물 중 하나로 1900년에 건축이 됐습니다.
100년도 훌쩍 넘은 건데 그런 오랜 역사 아시아권의 그 프랑스식의 그 양식의 프랑스 양식의 건축물이라는 것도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하노이에도 그 오페라 하우스가 있는데요.
예.
그 바로크 양식의 건축물로 그 프랑스 식민지 시대 때 관리인들이 그 대형 콘서트와 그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관람하기 위해서 1911년에 건축했습니다.
네.
그 몽골에도 그 국립 오페라 하우스는 그 울란바토르 수바토르 광장에 있는데요. 그것은 1932년에 구소련 시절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사실 또 아시아권 쪽은 또 역사의 아픔이 있는 그런 그 건축물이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식민지라는 그 자신들 나라의 그 필요에 의해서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네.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우리 부산에서도 보면 그 일제 강점기 때 일본인들이 그 온천 지구나 또 휴양하기 위해서 해수욕장을 더욱 개발시킨 것과 같은 맥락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서양 쪽, 특히 유럽 쪽의 오페라 하우스들이 많지 않습니까? 원래 또 탄생도 그렇고.
네, 맞습니다.
예.
네, 서양 그 유럽의 그 오래된 도시에는 대부분 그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가 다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도 뭐 대표적으로 밀라노에 있는 그 라스칼라 극장, 그다음에 런던에 있는 로얄 오페라 하우스, 또 빈 국립 오페라 극장, 그다음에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극장, 또 뭐 파리의 뭐 국립 오페라 극장, 뭐 이외에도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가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자, 일각에서는 뭐, 몇천억 가지고 이런 세계적인 오페라 하우스와 견줄 수가 있겠냐라는 그런 우려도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예. 뭐 지으려면 제대로 더 들여서 지어야 되는 상황이 아니냐. 또 다목적 홀로 이용을 하게 되면은 그 특색이 또 사라지지 않겠느냐. 뭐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가 되고 있는데 일단 설계를 이제 공모를 당선작을 해서 앞으로 탄생을 하게 될 텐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부산의 상징이 하나 더 탄생이 된다고 보면 되겠죠.
예, 그 부산 오페라 하우스는 그 단순히 오페라 공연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그 사람하고 문화가 하나 되는 공간, 그다음에 오페라와 감동이 만나는 공간이 되고 또 부산을 대표하는 건축물로서도 빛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자, 오늘은 미래에 탄생할 부산 오페라 하우스에 대해서 또 오페라 하우스에 관련된 역사적인 이런저런 얘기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에 지금까지 부산 건축문화해설사회 김